열일곱 살 소년 문재학 학생은 도청에 끝까지 남아 이십칠 일 새벽에 계엄군에게 총을 맞고 사망을 합니다. 열일곱 살 학생이었습니다. 한강 작가가 이 문재학 학생의 이야기를 가지고 아마 영감을 받고서 어, 소년이 온다라는 소설을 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올라오면서 어, 한 삼, 사 년 전에 문재학 학생의, 고 문재학 학생의 어머니를 만나서 얘기를 이렇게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어머니 나중에 천국에 가서 아들 문재학을 만나면 무슨 얘기를 먼저 해주고 싶으세요? 하고 여쭸더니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라고 얘기하실 거라는 그런 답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너무 감동적이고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노래를 만들었고, 어, 오늘은 그 노래를 어, 문재학, 어, 고 문재학 학생의 어머니 김길자 여사를 모셔서 오늘 같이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광주에서 같이 올라오셨어요. 아침 새벽부터 오셨는데 날씨도 춥고 그러는데 고생이 많으셨어요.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머니 어서 오세요. <laughs> 예, 예, 마이크 잡으시고. 예. 예. 팔십 년 오월에 광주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 밖에서는 같이 못했었잖아요. 그때 우리 정말 외로웠었는데, 예, 오늘은 에, 저희가 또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하고 같이 이 외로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랬죠.
어, 한 말씀 해주세요.
이, 여러분들한테 할 말이 많지만은 우리 광주같이 천대를 받고 오일팔 때 서러웠어요. 그런데 우리는 앞으로 이 엄마같이 그런 일이 없도록 저는 바랍니다.
무슨 말씀이 필요하겠어요? 어머니의 육성으로 어, 이 아픔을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이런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 아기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상고를 지망하고 혼자서 접수하고 왔어요. 참 어른스러웠지. 열일곱 살 고등학생이 된 제 아기는 하복을 맞춰놓고 입어보지도 못했어.
은행원이 되어서 엄마 호강시켜 드릴 거야. 내가 옷 때깔이 좋아. 하복 입으면 멋있었을 텐데.
친구가 죽어 장례를 치르고 온다 했는데 설마 그 어린이한테 총을 쏠지는 생각도 못했어. 징한 놈들이제.
이럴 수는 없잖아요. 군화발에 짓밟히는 꽃잎들, 잃어버린 친구를 찾아서 손잡고 집으로 가겠어요.
오월 이십육일 도청 민원실에서 채아기를 만났제. 오늘 저녁에 계엄군이 쳐들어온단다. 채아가 집에 가자. 막차를 타고 온다고 해서 그냥 왔제. 그것이 마지막이었어.
일곱 시 막차가 떠났어요. 집에 못 가겠어요. 사람들에게 얘기하세요. 내 아들은 폭도가 아니라고. 군화발 소리 가까워져요. 숨 쉴 수 없어요.
엄마는 오래오래 우리 아들 자랑을 할 거야. 그리고 천국에서 만나자. 그때 널 보면 뭐라고 하지? 재학아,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네, 문재학 어머니 김길자 여사님께 위로의 박수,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나누는 어, 외로움을 더는 박수를 같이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머니 오늘 고생하셨어요. <laughs> 자, 인사 한번 더 하시고 잠깐 내려가 계세요. 예. 예.